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바로 뭡니까 자 LG 디스플레이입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부하권에서 지금 왔다갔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최근에 한번 좀 주가가 크게 한번 치었습니다 자왜 그랬습니까 자 일단은 아이폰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해서 좀 부각이 됐고요 자 아이폰 17 관련된 내용들 굉장히 좀 크게 부각이 됐고 그리고 또 플러스 자 진짜 오랜만에 LG 디스플레이에서 이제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적자에서 다시 한번더 이제 흑자 전환이 되는 그런. 내용들이 좀 부각이 되면서 한번 슈팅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좀 악재들이 좀 나왔죠 어떤 악재들이 나왔냐 지금 현재 이 디스플레이 시장 같은 경우는요 중국의 l c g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큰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서 한국 디스플레이 점유율이 글로벌 점유율이 30% 밑으로 떨어진다라는 그런 소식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또 기술 유출 관련된 내용들도 좀 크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또 이제 또 칼바람이 불고 있죠 지금 lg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작년에도 이제 희망퇴직 관련된 내용들이 있었는데, 자, 이번에도 또 희망퇴직 관련된 내용들이 또다시 좀 부각이 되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 LG 디스플레이 같은 건좀 칼, 뭐야, 좀 악, 첩첩 약재들이 계속해서 좀 쌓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겠는데 자 근데 여기서 한방에 날려볼 만한 호재가 터졌습니다 자 뭐냐? 자 아이폰 17입니다 자 아이폰 17의 디스플레이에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도 납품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LG 디스플레이도 같이 납품을 하고 있는데 자이 아이폰 17에 대해서 어떤 호재가 있었냐? 자 중국의 BOE가 BOE가 결국은 삼성 디스플레이와의 법적 소송에서 졌습니다 자 그러면서 미국 시장에서 퇴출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자 현재 그러면서 이제 애플 같은 경우는 진짜 확실히 라인 탔죠. 지금 한국산 디스플레이를 이제 도입을 하는 그런 내용들이 좀 계속해서 좀 부각이 되고 있고 현재 지금 아이폰 17에 지금 나오고 있는 디스플레이 중에 약98% 이상이 한국산 디스플레이가 다 탑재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거기에 따른 이제 수의 기대감이 좀 굉장히 좀 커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흑자 영업이익이 흑자전환에 성공을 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아이폰 17에 대한 효과도 있겠지만 또 플러스 OLED 관련된 사업이 굉장히 다시 한번더 지금 정점을 찍으면서 지금 이 L 디스플레이에 이제 실적 관련된 내용들을 이 굉장히 좀 긍정적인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안심하기 힘든 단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중국이 계속해서 이제 점유 LCD 사업부에 대해서 이제 점유율을 넓히고 있고 또 그리고 나서 거기 나온 이 매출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 OLED 사업에 굉장히 좀 적극적인 투자가 진행이 되고 있다는 라 부분들 그리고 또 이제 기술 유출, 의심 정황까지 또 발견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도 계속해서 좀잘 체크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재미하고 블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LG 디스플레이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의 이 LG 디스플레이 관련돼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맛보시 고 계시는 분들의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투자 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에맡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복지장까지싹다 충동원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인 것같는데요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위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으로 LGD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 핸드폰 번호로 LGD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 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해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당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킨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 하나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 은 끝이다. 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 보기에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꺼려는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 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깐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에 고아나 하나, 파라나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